안녕하십니까. 씨너렉스 대표 박재덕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저희는 미래시장의 필수 핵심 장치인 센티미터급의 초정밀 위성항법 장치를 개발 제조하고 있습니다. 네, 그 로봇이나 드론 또 자율주행 자동차 등이 그 자율적인 작업이나 주행을 하기 위해서는 자기 위치를 정확하게 알아야 되거든요. 그런 그 니즈를 어, 부합시키기 위해서 어, 알티케이 지피에스라는 기반의 위성항법 장치를 어, 수년 전서부터 개발해 왔고 현재 시장에서 굉장히 활발하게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어, 이런 센티미터급 측-, 위치 측정이 가능한 이 지피에스가 어, 인프라로부터 보정정보 수신을 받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보정정보 수신을 받아서 알고리즘 계산을 통해서 위경도 삼 센티미터, 고도 십 센티미터 미만의 오차 정보를 제공을 하는데요. 저희가 여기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 국내 같은 경우는 저희가 엠비씨하고 이 비즈니스를 하고 있습니다. 즉 저희가 혼자 플레이를 할 수는 없고 인프라 사업자랑 저희 수신기 사업자랑 같이 움직여야 되는데요. 저희는 이천십육 년서부터 엠비씨랑 국내에서 이렇게 해왔고, 이제 이러한 부분들이 그 전 세계적으로 현재 퍼지고 그리고 현재 굉장히, 어, 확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본의 케이디디아이나 소프트뱅크, 또 미국, 또 글로벌 사업자들이 많이 생기고 있어서 현재 저희는 엠비씨뿐만 아니라, 즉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보정정보 사업자들하고의 원활한 관계를, 네, 아주 끈끈한 관계를 가져가는 그런 단계에 있습니다. 어, 그리고 지피에스가 안 됐을 때는 뭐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그 디알이라고 하는 예, 추측항법이 필요한데요. 이런 부분들은 저희가 수년 전부터 개발해서 알고리즘 또 관련 특허들을 확보해 놓고 있습니다. 어, 처음에 자율주행차를 저희가 한 이천십육 년, 뭐 십칠 년 이때 초창기부터 시작했을 때 그 해외 선진사에 굉장히 비싸고 굉장히, 어, 고성능의 장치들이 어, 국내 스타트업이나 대기업 또는 연구소에 쓰이고 있었는데요. 저희가 굉장히 중점적으로 개발한 내용은 그거를 싸게 아주 보급시킬 수 있는 가격대에, 물론 이제 국산화가 또 이유가 되겠고요. 거기에 굉장히 작게 만드는 게 저희 목표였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그 드론에 들어가는 요 장치 하나에 모든 기능이 들어갈 수 있는 부분들을 현재 계속 개발 및 고도화시켜서, 어, 로봇 및 드론 또 기타 모빌리티 제조사한테 저희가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 외에도 이런 하드웨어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소프트웨어적으로도 각각 어, 모빌리티에 맞는 그런 인터페이스나 프로토콜 여러 가지 그, 어, 지원하고 또 같이 개발해야 될 것이 많거든요. 이런 부분들을 차곡차곡 저희가 기술 개발 및 로드맵에 맞게 현재까지 왔습니다. 예, 저희는 특히 그 디알 기능에 있어서 기술 장벽을 구축해 놓은 상태고요. 그 조향 핸들 부착형 외부 아이엠유 센서를 이용한 이런 모델들을 통해서 현재 저희 기술을 보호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어, 회사가 좀 업력이 됐습니다. 그래서 올해 만 구 년째 되는데요. 어, 한 오, 육 년은 엄청 고생을 하다가 이천이십일, 이십이 때부터 조금 살아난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처음부터 시장이 없는 상황에서 모빌리티 부분에 뛰어들어서 해오다 보니 뭐 그런 과정을 거쳤는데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제품이 그래서 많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장착형도 있고 뭐 드론용, 또 휴대용, 또 자동차용 여러 가지가 예, 지금 나와 있는 상태고요. 그래서 솔루션도 다양하게 이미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그 아까 대동에서 나오셨지만 저희의 그 농업 분야의 가장 큰 기업은 그 일본의 얀마입니다. 얀마의 국내에 들어오는 이항기나 트랙터 전량을 저희가 그 정밀농업 쪽에 공급을 하고 있고요. 그 외 드론, 뭐 자율주행 로봇 많은 기업들이 저희 제품을 사용하고 있고, 그 외에도 선박이나 또 스마트 건설, 또 측량 쪽에도 저희 제품이 응용 활용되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그래서 현재는 저희가 성장 전략을 분야별로 가져가고 있는데요. 그 로봇, 특히 정밀 농기계 쪽은 이항기 트랙터 분야에 있어서 얀마 코리아가 저희 고객이 됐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그 양산으로 처음 들어간 겁니다. 그 뭐 로봇이나 이런 드론들이 아직 양산에 들어간 게 별로 없어서 업체들이 많이 힘들어하고 있는데, 그나마 농기계가 시장이 열렸기 때문에 저희가 이 부분에 집중을 하고 있고요. 어, 그래서 얀마를 통해서 일본이나 해외 쪽으로 나갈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예, 로, 드론 쪽 같은 경우는 예, 기존의 그 드론 실증 도시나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계속 공급을 하고 있고, 어, 군수 부분도 현재 차근차근 저희가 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예, 로봇 분야에 또 건설기계 쪽도 포함되어 있는데요. 어, 건설 분야뿐만 아니라 그 지하 시설물 관리하는 부분, 특히 이제 어, 작년서부터 저희 서울도시가스가 가스관의 어, 측량 및 관리, 유지 관리하는 데 있어서 저희 장치를 선택해서 현재 사용하고 있고, 이런 부분을 통해서 시장을 점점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요즘 휴머노이드 쪽이 뭐 로봇 협력 뭐 이런 쪽에 굉장히 관심을 받고 있어서 저희도 좋은 기회가 돼서 중국의 림스 다이나믹스라는 이족보행 로봇과 협력을 통해 가지고 이 분야를 지금 국내 시장에 맞게 런칭을 지금 했습니다. 예, 그 외에도 그, 그 인프라 사업자인 그 엠비씨가 그 방송망을 통한 그 미국 시장 진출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보정 정보를 방송망을 통해서 보내거든요. 그래서 그 방송망을 통해서 받는 수신기를 저희가 개발 공급을 해서 어, 나가는 전략을 가지고 있고, 이 방송망이 일반 티비, 포케이 티비뿐만 아니라 모바일 티비도 됩니다. 그래서 그 얘기는 뭐냐면 어, 이천이십칠 년 이후에는 미국에 들어가는 모든 차에 모바일 티비 플랫폼 자동차 안에 튜너는 에이티에스 삼 점 영이라는 게, 어, 될 가능성이 높아서요. 어, 이런 부분들은 엠비씨랑 또 모비스 이런 부분들하고 굉장히 긴밀하게 협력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예, 그 성장 로드맵 고객사별 확보 로드맵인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농기계, 드론, 로봇, 자율주행, 기타 이렇게 가져가고 있고, 현재는 얀마농기계하고 어, 서울도시가스 쪽이 양산에 들어갔고요. 나머지 부분 뭐 자율주행이나 이런 좀 늦, 늦기는 한데 가장 큰 시장이기 때문에 좀 길게 보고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 매출 이십억 좀 넘게 했고, 예, 그 다음 뭐 올해 오십억, 백억 이렇게 성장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여기는 그 각 투자별 뭐 올해 같은 경우는 일본 법인 설립을 계획을 하고 있고요. 내년엔 미국 뭐 이런 식으로 그 투자금에 대해서는 주로 해외 진출에 대한 부분에 대해 있어서 어, 많은 비용을 저희가 어, 투자를 해서 확장을 하고 성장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회사 전체적인 어, 소개 내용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저희는 이천십육 년에 설립이 됐고요. 어, 그리고 특이할 점은 뭐 작년 말에 산자부 소재 부품 개발 사업자 선정이 돼서 그걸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나머지는 저희 인력들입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박재덕 대표님의 발표 들어보았습니다. 이어서 전문위원 질의 및 피드백 시작하겠습니다. 양영곤 전무님부터 질문 부탁드립니다.
네, 발표 잘 들었습니다. 그 판매 고객사가 이백오십 개사나 되고 지금 보면 아주 다양한 모두, 형태의 모듈로 들어가게 돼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러면 각 영역마다 지금 저희가 큐에이를 보장하고 다 다양한 환경일 것 같거든요. 저희가 하는 기술은 똑같겠지만 아마 적용하는데 아마 호환성이 되게 많이 시간도 걸리고 신뢰성 확보하는 아마 그것도 걸리고 또 영업이라든지 상당히 좀 실은 복잡할 것 같다는 생각은 들어서 또 실제로 또 국내에 지금 우리와 같은 회사들이 어떤 회사들이 있고 경쟁사들이 전체 시장 규모가 어떻길래 아직은 매출이 이십억인데 일본으로 또 진출하시는 건지 약간 그런 전반적인 부분 조금 궁금한 게 있거든요.
네. <laughs> 네.
네.
네. 원래 그 지엔에스에스나 피엔티 시장의 가장 큰 시장은 사실은 모빌리티를 제외한 시장인데, 저희는 어, 처음부터 모빌리티 시장에 중점을 둬서 스타트를 한 회사고요. 어, 그래서 처음에는 자율주행 자동차, 두 번째는 어, 농기계, 그리고 드론, 뭐 이런 식으로 계속 기술 개발 및 고객사를 넓혀왔습니다. 어, 시장에 저희 제품에 어, 굉장히 신뢰감이 많아서 재구매율도 굉장히 높습니다. 보통 어, 몇 년째 계속해서 구매하는 고객들이 계속 있는 상황이고요. 물론 그런 부분들이 양산으로 이어진 분야는 지금 농기계 쪽 하나입니다. 얀마 농기계 하나고, 그리고 이제 막 양산 들어가는 서울도시가스 주식회사가 두 개인데, 어, 시-, 매출액 대비해서 고객사는 굉장히 많은 건 좋으나 이게 이제 치고 올라가려면 결국은 로봇, 예를 들면 로봇의 양산 시장, 이런 시장들이 빵 터지고 나가야 예, 저희도 같이 이렇게 딸려가는 그러한 부분이 있어서 예, 그렇지 않나 저 나름대로 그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네, 이종현 상무님 질문 부탁드립니다.
네, 발표 잘 들었습니다.
지엔에스에스 자체는 이제 그렇게 뭐 어, 과거에도 있었던 기술이잖아요. 그래서 뭐 기존의 글로벌 리더 하면은 트림블 이런 데도 좀 기억이 나는데 뭐 그런 업체들하고의 계속 지속 그 경쟁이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러면 앞으로 말씀 주신 것처럼 대량 뭐 양산 발주를 수주하고 할 때 그런 업체들과의 경쟁이 또 있을 것 같은데 그 업체도 제가 알기로는 농업 쪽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네.
그 경쟁 우위, 경쟁 관계에서 우위를 계속 가져가기 위해선 우리 회사가 어떤 부분에 좀 더 집중하고 잘해야 될까요?
일단은 말씀하신 대로 뭐 트림블이라든가 또는 헥사곤이라든가 이런 회사들이 굉장히 큰 회사들입니다. 큰, 큰 회사들이 어, 전타임에서도 있었던 그 자율주행 어, 존디어 같은 회사랑 같이 움직이면서 굉장히 큰 시장을 가져가고 있는데요. 결국은 저희 제품의 특성상 가장 중요한 건 정확성과 이 정확성을 계속 유지하는 가용성을 어, 고객이 인정해주는 야 되거든요. 그래야 이제 계속 재구매하고 이게 양산으로 이어지고. 근데 현재는 그게 저희가 그 domestic에서만 굉장히 신뢰를 얻고 있는 상황인데, 이런 부분들을 해외 나가서 이제 부딪혀야 되는 상황이고요. 그 부딪힘에 있어서는 당연히 그 가격하고 거기에 어, 특정 고객을 잘 만나서 거기서 신뢰를 좀 얻는 그런 부분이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어, 일단 저희 혼자만의 힘으로는 부족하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정밀한 지피에스가 잘 동작하기 위해서는 인프라 사업자들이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현재 일본 같은 경우는 뭐 케이디디아이랑 소프트뱅크 쪽하고도 계속 얘기를 하고 피오씨도 하고 있고요. 또 미국 같은 경우는 그 인프라 자체를 그 저희 한국 파트너의 엠비씨가 설치를 하고 깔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잘 협력을 통해서 어, 신뢰를 얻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시간은 걸리겠지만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계속해서 차근차근히 예, 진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전홍준 책임심사역님 질문 부탁드립니다.
네, 대표님께서 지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결국 우리 회사는 이제 해외 시장으로 진출하는 것에 대한 당위성을 좀 인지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일본 시장은 예외일 수도 있는데 미국 시장 같은 경우는 엠비씨에서 인프라를 구축하고 계시고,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까지는 아직 뭐 음용 구역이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우리가 이제 뭐 농업이나 모빌리티 분야로 계속 진출하고 계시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런 부분 어떻게 커버가 가능할지 그게 좀 궁금합니다.
어, 그 지, 지금 말씀하신 대로 지피에스가 안 되는 곳, 그리고 그 정밀 지피에스 인프라가 안 된 시장이 굉장히 사실은 많습니다. 그래서 잘 돼 있는 곳이 일본이 굉장히 잘 돼 있고요. 그리고 그 외에 그 미국은 도시별로 잘 돼 있고 이렇긴 한데, 그 기술이 굉장히 빨리 이렇게 뭐랄까, 어, 예, 빨리 발전하고 또 확대되고 있는 시장입니다. 지금 현재는 그 인프라 전쟁이라고 보고 있, 보고 있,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어, 아까 초장에 말씀드렸던 그 알티케이 infrastructure를 만드는 회사들이 지금 월드와이드하게 그걸 설치하기 위해서 굉장히 굉장히 빨리 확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 어, 를 눈여겨볼 필요가 있고요. 두 번째는 이 보정 정보를 전달받는 수단이 어, 지금은 네트워크나 또는 방송망을 통해서 받는데, 현재는 어디까지 왔냐면 위성으로부터 직접 받는 방식도 현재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얘기는 음영 지역이 이제 없어질 수 있는 거거든요. 예, 그런 부분들은 저희가 당장 뭐 시장에 적용을 시킬 수는 없지만 향후 몇 년 안에는 그게 현실화돼서 어, 고객사들이 어, 어떤 음영 지역이나 제한 없이 정밀한 지피에스를 쓰는 날이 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김신근 부사장님 질문 부탁드립니다.
네. 앞서 심사위원분 약간 이어서 아까 그 보정정보 인프라 음영 지역이 그럼 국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음영 지역이 거의 없는지 우선 여쭙고 싶고요.
네, 현재는 거의 없고요. 대신에 이제 효, 요즘에는 로봇 외에도 무인 선박 쪽에 굉장히 아이템이 핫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어, 현재는 그 엘티이나 방송망이 되는 인근 해안 이십 킬로미터나 오십 킬로미터까지만 커버가 되는데, 그런 부분들조차도 이제 위성으로 직접 받는 부분들이 향후 몇 년 안에 실현이 될 것으로 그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농기계에서 우선적으로 이제 매출들이 발생하고 계신데 이런 어쨌든 농기계 자도 자율주행 부분일 텐데 그런 부분들이 어쨌든 백오십만 원 이상의 부담을 지불하면서 이런 고정밀 지피에스를 적용을 하게 되면 그에 대한 반대급부로 뭐 예를 들어서 카메라를 줄인다든지 뭐 여러 가지 자율주행에서 다 돈이 들어간 걸 줄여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기술적 부분을 좀 설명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네. 네. 네. 네네네. 일단 뭐 대동에서도 말씀을 하셨지만 그 트랙터를 그 울퉁불퉁한 노지에서 아주 생산성이 높게 직진 주행을 하기 위해서는 숙련된 운전자가 하더라도 되게 힘듭니다. 예, 이게 뭐 울퉁불퉁 갈 수밖에 없고요. 피로도도 굉장히 높아지고요. 그런 부분들을 정밀 지피에스 통해서 굉장히 생산성 있게 밭갈이를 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뭐 이항기 같은 경우는 사실은 뭐 운전자랑 뒤에 모를 이제 막 나르는 분들 한 적어도 이항기에 두 명, 세 명이 붙어서 작업하는 거를 어, 저희 같은 솔루션을 얹으면은 운전대를 잡지 않고 뒤에서만 작업만 해도 예, 바로 될 수 있기 때문에 인건비 절약이 가장 크고요. 어, 그리고 피로도, 또 생산성, 시간 절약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어, 높은 그런 피드백으로 현재 오고 있습니다.
질문 드리면 그런 부분이 기존의 지피에스와 카메라만으로 구현이 좀 어려운 건가요?
아, 예. 기존 지피에스는 보통 그 오차가 최근에 많이 좋아졌지만 오 미터 이상 이렇게 위-, 나거든요. 그래서 그냥 지피에스를 쓰면 활용할 수가 없고요. 또 카메라 같은 경우도 뭐 날씨 영향이라 여러 가지 영향이 있기 때문에 현재는 지-, 정밀 지피에스 기술을 가장 보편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남창모 수석심사위원님 질문 부탁드립니다.
네, 발표 감사합니다. 어, 그럼 음, 마지막으로 이제 질문 드리는 부분은 영업 환경 관련해서 좀 질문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 저희가 지금 영업을 시작하신 이후에 아까 이제 장표에서 보여주신 것처럼 실제 도입될 때까지 기간들이 뭐 짧진 않았던 것 같은데 지금 그 영업 기간을 어느 정도 잡고 하고 계신지가 첫 번째 궁금하고, 그리고 얀마 같은 뭐 글로벌 대기업 같은 회사들의 영업을 성공하심으로써 그 영업 기간이 단축을 실제로 되고 있는지 질문 드리고, 저희가 하고 계신 사업의 형태가 만약에 저희가 투자를 받으신 다음에 영업망을 많이 확충을 하시면 그거에 따라서 그냥 매출이 같이 올라갈 수 있는 구조인지 이 세 가지 질문 드립니다.
네네. 네, 앞서 설명, 어, 나, 이렇게 말씀 나눴듯이 분야가 굉장히 많은데 그 부-, 많은 분야에 저희가 뭐 속된 말로 달라붙어서 막 영업을 할 수 있는 그런 맨파워가 아직 안 됩니다. 예, 안 돼서, 어, 그런 부분들을, 어, 채우고 싶고 또 그 글로벌 비즈니스 같은 경우도 전담 인-, 인력이 각 나라별 인프라 사업자들하고 얘기하는 부분들에 대한 그 보충을 하고 싶은 게 현재 그 계획이고요. 어, 얀마 같은 경우도 저희가 거의 삼 년을 쫓아다니면서 테스트, 그러니까 테스트 실제 한 기간 얼마 안 돼요. 그러니까 검증을 받은 기간은 굉장히 짧은데 그분들한테 저희를 알리고 거의 그 부분들한테 다가가는 기간이 굉장히 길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이런 부분들은, 어, 저희가 예측컨대, 어, 좋은 분들이 저희 쪽에 영입이 되면 네, 각, 각 분야별 뭐 로봇이 됐든 농기계 됐든 또는 그 도시가스 같은 게 전혀 다른 분야이지만 그 지하시설물 관리하는 쪽의 어떤 영업 부분이 됐던 이런 부분들에 대한, 어, 좀 더 밀접, 밀착한 그런 밀착해서 하는 영업들이 이루어진다면 굉장히 빠른, 좀 더 빠른 속도의 매출 증대가 일어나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질의응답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고생하신 박재덕 대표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